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삼성전자 직원들 난리가 났습니다. 삼성전자 직원들이 내부 블라인드망을 통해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 특별 사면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까지 나서서 삼성을 도와준다라며 윤 대통령 칭찬과 이재용 부회장, 우리 삼성 이제 새로운 도약을 시작해야 한다라며 그 운을 윤 대통령이 해주고 있다라고 칭찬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와중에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 얼마나 힘들게 힘들게 민생 경제를 끌어올리고 고물가를 잡기 위해 얼마나 많은 민생 탐방을 하고 있습니까? 이러한 속에 국민의힘 관계자가 이상한 발언을 해서 대통령실이 작심을 하고 국민의힘을 뒤집어 엎었습니다. 참 국민의힘 이준석, 권성동 뭐 이러한 자들 때문에 얼마나 대통령의 국정운영에 국민의힘이 도움이 안 되고 있습니까? 보수정당 사상 이렇게까지 대통령에게 도움이 안 된 적은 있을까요? 국민의힘 위원님들 정신 좀 차리십시오. 최근 복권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이공삼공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한 대통령 특사로 공식 임명됐다. 이 소식이 나간 이후에 삼성전자 내부 블라인드망, 내부망에서 이재용 부회장과 윤석열 대통령을 칭찬하는 릴레이 칭찬 글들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삼성전자의, 삼성전자 직원들은 그동안 문재인 전 정권에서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 얼마나 힘들었나라며 이재용 부회장 얼마 전에 직원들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왜 직원들이 이재용 부회장님 힘내세요 라고 했겠는가라며 특별 사면 복권, 사면된 이재용 부회장 앞으로 삼성을 초일류 기업으로 죽기 살기로 이 하겠다라고 발표한 적이 있지 않나라며 이재용 부회장이 다시 돌아와서 기분이 좋은 이 마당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공삼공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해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 대통령 특사로 임명해 주었다. 삼성전자 우리 이제 대통령까지 나서서 도와주고 있으니 초일류 기업으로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해야 하며 나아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칭찬 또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칭찬을 우리가 아끼지 말아야 한다라며 한동안 삼성전자 블라인드망 내부망에서 윤 대통령과 이재용 부회장을 칭찬하는 글들이 확산되고 있다.
재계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이 삼성전자와 이재용 부회장을 도와주기로 마음을 단단히 먹은 것이라며 그동안 이재용 부회장 문 정권에서 고생을 한 이재용을 윤석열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도와주려는 마음이 이번에 드러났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일 일 서울 용산 대통령실에서 기자들에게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에 대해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한 특사 파견을 결정했다고 들었다라며 이어 지난 오월에도 윤석열 대통령께서 모든 역량을 결집하라고 했고 필요시 특사 파견을 검토하겠다라고 했다며 모든 힘을 보태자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대한상공회의소 회장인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에 대해서는 최태원 회장은 위원장 자격이다 라며 민간 위원장을 특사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현재 결정된 것은 이공삼공 부산 엑스포 대통령 공식 특사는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고 나머지 기업 총수로 불리는 재계 대표들에 대해서는 그때그때 파악해 알려드리겠다라고 했다. 이에 대한상공회의소와 전경련 등 재계는 윤석열 대통령의 이런 결정에 환호를 보내며 대환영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사실상 윤석열 정부의 경제 기조가 경제 성장은 민간에게 맡기고 정부는 규제 혁신을 하겠다라는 대통령의 그 약속이 지켜지고 있어서 앞으로 윤석열 정부를 도와 재계가 계속해서 일자리 확대와 또 정부를 도울 수 있는 일을 계속 확대하자라고 재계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대통령실이 국민의힘에 보통 화가 난 게 아니죠. 대통령실, 윤석열 대통령 당의 에스오에스 요청 보도 사실 아니다. 그럴 이유 없다. 윤석열 대통령실 작심하고 국민의힘 공개 질타. 대통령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힘 당에 에스오에스를 쳤다는 보도가 있었는데 사실과 맞지 않는다며 강한 반감을 드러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이날 오전 용산 대통령실에서 기자들과 만나 이같이 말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당 위원들에게 도와달라고 부탁한 적이 없고 그럴 이유도 없다라고 강조했다. 그러면서 당 내부의 혼란스러운 상황을 정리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있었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일관되게 위원들이 중지를 모은 의견을 존중한다고 말했다며 위원들과 당원들의 치열한 토론으로 합당한 결론을 낼 것이라고 믿는다는 취지였지 언제 윤석열 대통령 도와달라고 에스오에스를 쳤다는 그런 말 한 적이 없다라고 국민의힘을 강하게 질타했다. 그러면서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지금도 그런 입장에 변화가 없다. 중지를 모아 내린 결론, 그런 민주적 결론을 바란다라면서 나라가 이대로 가선 안 된다는 바람으로 국민들께서 윤석열 정권을 만들어 주셨다. 그 시각으로 윤석열 대통령은 끊임없이 돌아가 선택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일각에서 한때 윤석열 대통령이 당 일부 위원들에게 도움을 달라 에스오에스를 쳤다라는 소-, 소식이 나온 이후 윤석열 대통령실은 국민의힘 그럴 자격이나 있나, 내용도 본인들의 내용도 해결하지 못하면서 왜 윤 대통령을 물고 늘어지느냐라고 이 대통령실은 작심을 하고 국민의힘에 질타를 가했습니다. 이 소식이 나간 이후에 대통령실의 또 다른 핵심 관계자는 지금 현재 국민의힘 상황을 되돌아보아라. 대통령이 국민의힘에 에스오에스를 칠 이 분위기냐. 국민의힘 본인들도 문제를 해결 못하면서 또한 윤석열 대통령 지금 계속 민, 민생 바닥 투어를 하고 있는데 국민의힘 내용도 해결하지 못하면서 왜 그런 생트집 있지도 않는 말을 꺼내, 꺼내 대통령실과 윤석열 대통령이 힘들게 하느냐라며 다시는 그런 워딩의 발표를 하지 말아 달라라고 대놓고 국민의힘 핵심 관계자들에게 질타를 쏟아냈습니다. 한마디로 무슨 이야기입니까? 너희들이나 잘해, 너희들 국민의힘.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